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과 문법 첫 번째 수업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과에서 다루는 문법은 두 가지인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요 one the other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문법이에요. 여러분, 예를 들어 한 반의 회장이 두 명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이 한 반에 미미랑 미미랑 파파라는 애가 회장이라고 해봅시다. 회장이 두 명이에요. 그러면 자, 우리 반 회장은 두 명이야. 두 명인데 하나는 미미고 나머지 한 명은 파파야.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one is 미미, 나머지 다른 하나 the other is 파파 이렇게 말씀하실 때 쓰는 말이 바로 one the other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문법이에요. 그래서 의미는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이런 뜻으로 둘 중에서 각각을 나타낼 때 말하는 표현입니다. 되게 쉽죠? 둘이라고 잘 적어두시고요. 자, 우리 세상에 둘밖에 없는 거 대표적인 예시 중에 하나가 바둑돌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둑돌. There are two colors of stones in 바둑. 바둑의 돌에는 두 개의 색깔이 있습니다. One is black. 하나는 까맣고요. The other is white. 나머지 다른 하나는 하얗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one, the other 이런 표현 쓰는 거 잘 봐주시고요. 자, 여러분, 그럼 간혹가다 매우 똑똑한 친구들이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선생님, 그럼 셋일 때는 얘를 못 씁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정답이에요. 셋일 땐 얘를 쓰시면 안 돼요. 자, 셋을 말할 때는 one, another, the other 이렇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규칙이 달라요. 이건 좀 외워야 돼. 자, 두 개, 두 개일 때는 one, the other인데 세 개일 때는 one, another, the other 요렇게 말씀하셔야 한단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요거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우리 그럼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두 개 중에서 하나와 나머지 하나를 말할 때는 one, the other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는데 세 개 중에서 하나와 그 다음 하나, 다른 하나, 나머지 하나를 말씀하실 때는 one, another, 마지막 the other 요렇게 세 개로 표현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거는 좀 외워야 되는데 여러분, 요거는 외워야 되는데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하나는 무조건 one이에요. 자, 마지막 하나는 무조건 the other이에요. 그럼 첫 번째랑 마지막밖에 없는 거는, 두 개밖에 없는 거는 one과 the other가 되겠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하나 더 있다면 걔가 another가 되겠죠? 요렇게 기억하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굉장히 뭐 쉬운 내용이라 그냥 간단하게 하고 끝낼 건데요. 옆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과 오 번과 육 번 그냥 다 푸시고요. 영상 잠시 멈추시고 풀고 돌아오십시오.
자, 여러분, 그러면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I have two brothers. 나에게 두 명의 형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크고요. One is tall. 나머지 하나는 작습니다. The other is short가 되겠고요. She bought two shirts. 그녀가 셔츠 두 장을 샀는데요. One is red. The other is blue. 하나는 빨갛고 나머지 하나는 파랗다. 이렇게. 자, there are two girls in the room. 방 안에 두 명의 소녀가 있는데 one is reading a book. The other is watching T V. 하나는 책을 읽고 있고 나머지 다른 하나는 티비를 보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she has, 그녀는 갖고 있는데 몇 개의 goals in her life. goal은 목표를 말해. 그녀는 삶에 몇 개의 목표들을 갖고 있는데 one is to be a good singer. 하나는 좋은 가수가 되는 것. The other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나머지 다른 하나는 세계를 여행하는 것. 그러니까 she has two goals in her life. 그녀의 삶에는 두 개의 목표가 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I got three birthday presents from my family. 난 가족한테 어, 세 개의 선물을 받았는데 one is a book. 하나는 책이고 another is jacket. 자, 세 개 중에 두 번째니까 another가 되겠고요. The other is a backpack. 마, 나머지 다른 하나는, 마지막 하나는 백팩이 되겠다. 한국말에는 명확하지 않은 개념이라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뭐 몇 개 외울 거 없으니까 좀 우리 이 정도는 외웁시다. 자, 마지막 육 번에 틀린 부분 고쳐볼게요. 자, 뭐가 틀렸을까 얘들아? 보자. 일 번에 I have been to three countries. 나는 세 개의 나라에 가보았는데 세 개의 나라에 가보았는데 하나는 일본이고 나머지 다른 하나는 중국이래. 그럼 여러분, 세 개가 아니라 몇 개입니까? 두 개죠. Two countries, 두 개로 바꿔주시고요. I have two sisters. 여자 형제가 있는데 두 명에 One is eleven years old, another is nine years old. 여러분, 두 번째 마지막 애니까 another가 아니라 the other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넘나리 쉬운 문법이죠. 넘나리 쉬운 문법이지만 꼭 알아야 되는 거니까 오늘 공부한 날짜 기준으로 러닝로그에다가 잘 정리하시고요. 오늘 공부한 건 레슨 일의 문법 one, the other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